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한입경제 윌리입니다. 여러분, 운동화 하나에 얼마나 써보셨어요? 이거 하나만 잘 사두면 수익률 열 배도 가능하다고 그러죠. 운동화 하나하나마다 스토리, 희소한 소장 가치가 붙어서 가격이 오르는 모습이 꼭 주식 투자처럼 느껴질 정도입니다. 지디, 칸예 웨스트, 셀럽들 협업 단골 모델이고 디올, 오프화이트 명품들도 줄이어서 콜라보하려는 운동화계의 명품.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이 리셀 재테크를 평정한 나이키의 이야기입니다. 나이키의 탄생 스토리는 아실 거예요. 천구백육십사 년 필립 나이트가 육상 코치 빌 보어먼과 함께 스포츠화를 유통하던 블루리본 스포츠로 출발했습니다. 디자인과 대학생에게 겨우 오만 원 주고 만든 육상 트랙 모양의 스우시 로고를 달고 나이키라는 이름으로 바꿔서 오십육 년 만에 백구십조 원 가치의 브랜드가 된 스포츠 기업이죠. 그런데 아디다스, 뉴발란스, 다른 스포츠 브랜드들도 많은데 왜 나이키만 유독 다른 대접을 받을까요? 넷플릭스에 공개된 다큐멘터리 더 라스트 댄스 보신 적 있으세요? 수비수를 빙글 돌아서 그대로 코트를 달아 덩크를 꽂아넣고 놀라운 점프력에 탁월한 득점력, 리더십까지 갖춘 등번호 이십삼 번의 농구 전설. 엑스세대뿐만 아니라 요즘 십 대들을 겨냥한 이 다큐는 비싼 운동화 로고 속 패션 디자이너로 불린다는 조던이 사실은 팔십 년대부터 구십 년대까지 엔비에이를 평정한 시카고 불스의 대스타였다라는 걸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나이키가 조던만을 위해 만든 에어조던 전용 농구화 매출을 끌어올리는 기폭제가 되죠. 나이키는 현재 컨버스, 조던, 나이키 이렇게 딱 세 개의 브랜드만 운영하는데 조던 브랜드 하나로 천구백팔십오 년에 천삼백억 원, 삼십오 년이 지난 지금은 이 브랜드로 매출 일조 원을 넘겼습니다. 전 세계 십 대와 이십 대가 찾는 브랜드가 되면서 이 다큐가 공개된 올해 이 분기에는 구찌, 루이비통, 프라다를 제치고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명품 브랜드로 선정됐습니다. 흔한 신발에 웬 명품 소리인가 싶겠지만 정말입니다. 한정판 신발을 정가에 사서 되파는 리셀 시장을 보면 정말 놀라울 정도인데요. 한정판이라는 게 관심이 없는 사람들까지 소유하고 싶게 만들잖아요. 이걸 인지심리학에서는 심리적 반향이라고 하는 효과로 부르는데 나이키 콜라보 제품들이 이렇게 소장 욕구를 불태워가면서 비싸게 팔리고 있습니다. 지난해 가수 지디와 콜라보한 에어포스 운동화는 이십일만 원 정가이던 것이 천삼백만 원에, 디올, 아이스크림 회사와 만든 신발은 모두 열 배 이상 가격에 되팔렸고, 손대면 명품이 된다는 칸예 웨스트와 내놓은 이지 조던 시리즈는 열다섯 배에 팔렸습니다. 조던이 팔십사 년 당시에 신었던 디자인에 친필 사인까지 들어간 농구화 에어조던 원 시카고는 올해 초 소더비 경매에서 무려 육억 구천만 원에 팔렸다고 해요. 그런데 나이키라는 회사는 운동화, 스니커만 만드는 게 아니라 국대 유니폼도 만들고 유명 디자이너와 여성복도 만드는 거대 패션 기업이잖아요. 지난번 스타벅스 편에서도 소개했었던 것처럼 나이키는 테크 기업들처럼 빠르게 변화해서 운동복, 운동화 매출을 끌어올리는 대표적인 회사입니다. 나이키가 이천 년대 들어서 어떤 투자를 했는지 보면 알 수 있어요. 영화 백투더 퓨처를 보면 주인공이 신발을 신을 때 자동으로 줄이 촥 감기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나이키는 이천십육 년에 이걸 정말 현실로 꺼내놓습니다. 물론 비싸서 잘 안 팔리긴 했지만 이걸 반값으로 낮추고 나이키 플러스 앱과 연동하는 보급형 신발로 다시 내놨습니다. 나이키가 지향하는 방향이 읽히는 대목이죠.
이미 나이키 플러스 러닝 앱으로 충성 팬들 일억 명 이상 모았고 운동화를 신고 있는 상태의 발 상태, 운동 형태까지 수집해서 소비자들에게 맞춤형 제품을 개발하고 판매할 방법을 개선하는 데 쓰입니다. 나이키는 이천십칠 년에 실적이 곤두박질치고 아디다스에 반짝 밀린 적이 있었거든요. 절치부심하던 나이키는 이천십구 년에 아마존 온라인에서 매장을 치우고 여성복 라인업을 키워 독자적인 디지털 매장을 개발합니다. 네, 그러고서는 코로나십구라는 전대미문의 사건 속에서 이 나이키의 저력이 드러납니다. 어느 지역에서 어떤 제품이 잘 팔리는지, 온라인 재고는 얼마나 유지해야 하는지 데이터를 갖게 된 나이키는 코로나가 터진 올해 중국과 미국의 오프라인 매장문을 차례로 닫고도 온라인 매출이 팔십이 퍼센트 늘어나면서 분기, 연간 기준 모두 월가가 예상한 실적을 뛰어넘었습니다. 이런 결과로 미국 주식시장에서도 올해 사월 이후에 칠십사 퍼센트나 가격이 올랐고 아디다스 시가총액의 다섯 배를 기록 중입니다. 이런 엄청난 성적을 내기 위해서 나이키는 끊임없이 시대정신을 반영하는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흑인 차별에 저항해서 삼십삼 년째 밀던 브랜드 슬로건을 바꿨고 일본에선 집단 따돌림을 비판한 광고로 화제가 되고 있기도 하죠. 오십 년이 넘은 거대 기업이지만 오늘 갓 태어난 회사처럼 운동선수, 팬들에게 영감을 불어넣는 회사 대체 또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지금 신고 있는 운동화에 나이키가 앞으로 또 어떤 스토리를 들려주게 될까요? 한입경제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이야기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또 만나요.